자, 오늘은 여기 문경의 영강에 나왔습니다. 지금 위에 공사 중인지 요 강이 굉장히 돌이 깨끗하고 물이 수량이 많은데 흙탕물이 이렇게 막 만들어져서 내려오네요. 아까까지만 해도 흙탕물이 없었는데 지금은 아주 흙탕물이 아주 엄청나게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영강은 청석이 아주 유명합니다. 청석이 유명한데 여기 한번 입석경으로 돌을 한 점 세워놨는데 아주 앞에 변화도 좋고 수마가 잘 이루어져서 입석경으로 감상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또 좋은 돌을 한번 탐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그 문경, 불당 이쪽의 탐석지 같은 경우에도 이쪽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아주 쭉 돌밭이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지금 양석이 안 됐고 세척이 안 돼서 그렇지 유채꽃이 안에 가득 피어 있고 석질 수마 모암까지 다 좋은 석이에요. 아주 멋진 그런 모암을 가진 석을 감상을 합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정말 멋진 변화석을 한 점을 봐야 되는데, 이쪽이 워낙 유명한 곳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색감 좋고 사이즈 좋은 이런 변화석을 감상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주 월이 시원하게 최정상의 꼭대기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석도 감상할 만하죠. 자, 지금은 이쪽에서 물탐을 하고 있는데요. 내려가면서는 이 옆에서 건탐을 할 생각입니다. 돌들이 이렇게 돌밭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건탐을 하기가 참 좋아요. 여기 있는 돌들은 기본적으로는 물을 뿌리지 않아도 백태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상할 만합니다. 건탐으로도. 자, 여기서 보면은 요렇게 산 정상 꼭대기에서 쌍으로 양쪽으로 이 폭포가 흘러내려가는 모습을 감상을 할 수 있어요. 저런 폭포석도 만날 수 있고요. 뭐 평원석이라든가 이런 석, 관통석 이런 석 만나면은 좋겠네요. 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으로는 옥석의 색감이 참 좋아요. 아까 좀 전에 한 점을 봤는데 옥석이 아주 강질이거든요. 밀도가 높고 그 옥석에 꽃이 피었어요. 정말 진짜 아주 뭐 예쁘고 화려한 그런 꽃을 좀 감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기 보면은 자, 요렇게 자, 한번 보십시오. 요런 식으로 청석에 옥석에 쌍봉으로 위에 호수가 자리 잡고 있고요. 수마 좋고요. 이와 같이 꽃이 피어 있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처음으로 뱀을 한 마리 만났어요. 뭐 뱀을 참 만나기가, 자, 보십시오. 그 뱀이 그 또아리 틀고 있죠. 이렇게 강이나 이런 데 보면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요 뱀이 요 찬 기운을 느끼기 위해서 물가에 아주 자주 들어옵니다. 그래서 조심하지 않으면은 절대 안 돼요. 자, 보십시오. 요런 뱀 특히 조심하십시오. 그 녀석 아직 사이즈가 다 크지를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잘 커라. 자, 요 돌밭에서 모래 속에 숨겨져 있던 요 청석, 평원석을 한 점 만났어요. 두께감이 좀 있고요. 위에 원상경 자체가 넓게 퍼져 있어요. 앞에 평은 좀 스페이스 공간이 좀 좁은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앞에 이렇게 낮추어서 보면은 어느 정도 감상의 미가 충분한 어떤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청석으로 변화 좋은 선이 고운 그런 쌍봉경을 감상하고 있어요. 양쪽에 채가 적당히 잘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봉과 주봉과 부봉의 차이는 없지만은 가운데 골이 있고요. 거기에 작은 어떤 호수가 고입니다. 근데 밑자리가 너무 좋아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앉혀서 감상하면은 뭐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와 같은 아주 멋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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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으로 감상할 수 있겠네요. 쌍봉이 아주 멋집니다. 쏟아져 들어와요. 자, 이런 모습만 우리가 본다고 하면은 이쪽이 아주 물 수량이 정말 풍부한 곳이에요. 정말 풍부한 곳이고, 요거는 또 자, 한번 보십시오. 아주 묵직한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뭐 평창의 영월의 노을석과 비슷합니다. 색감 좋아요. 색감 좋은데 회색빛 색감인데 아주 나름 매력이 있네요. 매력 있는 석. 잘 감상했습니다. 오, 매력이 있어요.
아, 여기 나무에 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 자, 보십시오. 나무 한 그루 있죠? 요 나무 한 그루에 꽃이 피었어요. 꽃이 좀 물을 묻히냐고 물가 쪽으로 오다 보니까 약간 그늘이 졌어요. 다시 양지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꽃이 피었어요. 요 오른편으로 나무 한 그루가 착 서 있는데 숲이 무성하고 거기에 목련꽃이 이렇게 착 올라가면서 피었어요. 아주 뭐 예쁜 예쁜 감상석이네요. 예뻐요. 여기에 특이한 석질의 석이 한 점 있어요. 무거워요. 오, 한번 보십시오. 뭐 그 변화가 수마도 잘 이루어졌고요. 뭐 아주 이렇게 하면은 감상이 될 만한 그런 요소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석이에요. 특이합니다. 특이해. 바탕석의 색감이 아주 특이합니다. 뭐 멋지게 연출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는 석이에요. 자, 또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석으로 평원석이 나온다고 하면은 아마 이와 같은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은 밑자리 좋은데요. 이와 같이 아주 부드러운 선과 짱짱한 그런 석질과 수마로 평원석이 이와 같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밀도가 높기 때문에 기온이 높으면은 돌 자체가 금방 물마름이 발생을 합니다. 이와 같이 평원석도 감상할 수 있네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요 물속에 자, 한번 보십시오. 석질, 수마, 뭐 이런 어떤 변화 자체가 얼마나 잘 이루어져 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그 수반에 연출해서 올려놓으면은 이런 돌은 물 뿌리면은 감상하기 참 좋죠. 감상하기 엄청나게 좋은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돌 소리 자체도 그렇고, 뭐 뒷부분의 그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석의 이런 변화석, 요 문경에 있는 이 탐석지에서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호사로운 그런 탐석 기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기암의 바위경으로만 치면은 여기 이 돌이 정말 멋진 돌이네요. 자, 어떻게 이렇게 수마가 이루어졌을까? 어떻게 이런 구도를 가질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그 오른쪽이 바위경 자체의 변화와 흐름이 너무 좋아요. 저는 보통 이런 돌들 같은 경우에 휴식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휴식경으로 손색이 없고요. 미니어처 같은 경우에 이 앞에 이렇게 연출해서 놓으면은 멋진 그런 감상돌로 우리가 감상해 볼 수 있겠네요. 정말 멋진 돌입니다. 자, 오늘 이곳 문경의 영강에서 멋진 자연과 또 아주 시원한 물줄기를 벗삼아 멋진 탐석 여행을 가졌습니다. 멋진 시간이었고요. 정말 석질 좋고 짱짱한 다양한 돌들을 감상했습니다. 그 중에 청석의 그 깊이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돌들을 많이 감상했습니다. 정말 여기는 청석산지의 보고네요. 자, 오늘 멋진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그런 탐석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영강의 탐석지에서 취석한 이 석은 사이즈가 24, 12, 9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청석입니다. 골의 변화가 크고 깊으며 석질이 우수하고 수마가 잘 이루어져서 감상하는데 좋은 포인트를 갖추고 있는 석입니다. 문경 영강에서 탐석한 이 석은 사이즈가 24, 9, 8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석입니다. 이 석은 석질과 수마와 구도가 잘 이루어진 그런 석으로 오석의 쌍봉과 호수를 감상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그런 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